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렘넌트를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위해 항상 시대마다 렘넌트를 준비하셨어요. 렘넌트란 세계복음화를 위해 남은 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남는 자, 이 시대 흑암 문화를 정복할 남을 자, 그리고 세계의 전도제자를 키워 모든 곳에 복음 전할 남길 자입니다. 자, 그런데 광야에서 키우셨어요. 항상 렘넌트는 어려움과 문제와 위기 속에서 문제 아니야, 위기 아니야, 하나님 함께 하셔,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렘넌트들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만이 구원을 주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면 되는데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돼요. 자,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전달하면 되겠죠? 자, 이게 오늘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계 정복할 비밀이에요. 모세는요, 나는 노인이 아니야. 나는 이제 힘든 사람이 아니야. 나와 하나님 함께 하셔. 그리고 나는 이제 기도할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거야. 라고 언약을 딱 붙잡았어요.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돼. 그리고 모세는요, 또 기도했어요. 나는 세상 두렵지 않아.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가면 돼. 이렇게 아침마다, 점심마다, 저녁마다 매일매일 24시 기도했던 모세. 하나님이 모세에게 엄청난 힘과 능력을 주셨답니다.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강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너를 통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게 하리라. 언약 붙잡고 기도만 했던 모세. 하나님은 모세에게 엄청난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모세를 통해 가나안을 정복하고 광야를 지나가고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영적 지도자. 모세는 사실 노인이고 힘이 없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힘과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모세를 따라 광야길을 지나 이제 가나안으로 가게 된 거예요. 자, 이제 모세는요, 가나안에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 걸 가지고 남겨야 되겠다. 무엇을? 영적 작품을. 그래서 모세는 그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 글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알게 하고 듣게 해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을 적어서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모세가 쓴 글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근데 이게 다 어떤 책이 됐어요? 나중에? 성경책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듣고 배우고 이 성경책을 통해 전 세계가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작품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기도만 했는데 모세에게 힘을 주셨죠. 달란트를 주셨죠. 영적 작품을 남길 수 있도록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모세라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모세의 이야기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듣고 알고 있죠. 자, 그렇다면 모세는 오늘 모세의 책에서 어떤 내용을 남겼을까요? 어떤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을까요? 짜잔! 얘들아, 얘들아! 우리가 왜 이렇게 고통당하는지 알아? 우리가 왜 이렇게 이유 없이 어려운지 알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야. 모세가 쓴 책에 나와 있어요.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여 행복했는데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뱀 속에 들어가 사람을 거짓말로 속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거예요. 야, 네 마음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 거짓말에 속은 사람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때부터 영이 죽고
아, 카레만
하나님을 떠나서 완전히 고통 속에 빠지게 된 겁니다. 사단에게 종이 됐어요. 이제는 지옥 가야 돼요. 고통 속에 저주받고 살아야 돼요. 자, 그때 하나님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주인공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요 모세가 알고 책에 남겼어요. 걱정하지 마 얘들아. 너희들이 아무리 고통당하고 힘들어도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너희를 구원하실 거야.
자, 또 이스라엘이 노예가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 영적 힘과 복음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전도와 선교를 잃어버려서 그래요. 그때 이스라엘의 노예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어요. 양의 피를 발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그러나 양의 피를 바르지 아니했던 애굽 사람들은 모두 죽었어요. 그러나 양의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은 모두 살아나 구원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노예에서 해방되었죠. 자, 이 책이 바로 출애굽기 내용이에요. 자, 이것을 통해서 모세는요, 얘들아 얘들아, 지금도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어. 그러나 걱정하지 마. 누구든지 양의 피 대신 예수 그리스도 참 제사장 믿으면 구원받게 될 것이란다. 해방받게 될 것이란다. 이게 바로 출애굽기의 내용이에요. 자, 이제 광야길을 가야 돼요. 아, 근데 광야길은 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춥고 배고파요. 그때 하나님은 성막을 주시고 언약궤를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주셨죠. 이걸 다 뭐예요? 너희들이 광야에서 힘을 기르면 된단다. 아무리 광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들은 세계를 정복할 렘넌트란다. 자, 이 책이 레위기예요. 예배와 언약 붙잡으면 된단다. 자, 지금도 이 레위기를 통해서 주신 말씀 있죠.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충만 보좌의 능력 받고 지금도 예배로 힘을 얻으면 된단다. 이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제 가나안을 정복할 영적 군사로 준비해라. 너희들은 이제 영적 파수꾼들이야. 힘을 길러 준비해. 12지파 준비해라. 자, 이게 민수기예요. 자, 이렇게 군사로 준비된 렘넌트들. 자, 바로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시죠. 너희들은 이제 전 세계 2, 3, 7, 5천 종족 살릴 영적 군사 준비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게 바로 민수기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 예배하고 매일 기도하고 복음을 각인하고 기도로 뿌리내려라. 그러면 된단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매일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심는 거죠. 이러면 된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이렇게 모세 오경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세계를 정복할 비밀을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언약대로 말씀대로 했던 이스라엘은요, 가나안을 정복하고 세계를 살리게 되었답니다.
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뭐 하면 될까요? 복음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매일 아침, 점심, 저녁 기도 시작해서 영적 힘을 얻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임하고 흑암이 무너지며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자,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미래를 알려주실 거예요. 와, 나는 이제 앞으로 세계 살릴 렘넌트구나. 그리고 달란트를 주십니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 가지고 세계를 정복하면 되겠다. 나는 영적 의사, 영적 군사, 영적 대사. 자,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찾아요. 미래를 찾아요. 기도하고 예배만 드려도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앞으로 전 세계 복음으로, 영적 작품으로 세계를 정복할 이 시대의 전도자 렘넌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영적 서밋 되어 세계를 살릴 광야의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매일 복음을
매일 복음을
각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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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로
기도로
기도를
힘을 얻어
힘을 얻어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달란트와
하나님의 달란트와
미래로
미래로
복음 작품 남겨
복음 작품 남겨
세계를
세계를
정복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